팔도강산 6차 마장동 투어 찍고 있습니다. 영상.
그 유리는 브론즈로 들어간 거죠?
요건 2일도로 컵에 담아주면 되네.
예. 그리고요. 그 언제 시공하셨어요, 그럼?
자, 팔도강산 영상 찍고 있습니다.
언제 시공해요? 브론즈 거?
영상.
저기.
혼자만 숙제하면 안 돼.
아니,
아니, 이거
내일, 오늘
각자 하시고.
뭐 실시간
저녁에 내일 비 안 오는데?
난 팔도 친하잖아. <laughs> 그거 있잖아요.
실시간 방송하시는 거예요?
응, 실시간. 응? 난 이거 담당이잖아요. <laughs>
나도
응.
사람 있을 때 찍어야지.
예, 각자 하는 거지, 자유롭게.
여기는 차 안에서 해고서 끊으면
예.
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월화
안 되잖아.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. 3분, 4분을.
예, 3분을 하고, 지금, 이따 하고, 경치 좋은 거 많이 찍고, 다 해서,
그러니까 우리는 이따가 경복궁 가서 밥 먹는 거 한 사람 찍고 3분만 찍으면 된다며. 그러니까 우리 3분씩 3분씩 파트를 나누고 찍자.
예. 맛있으세요?
나는 저 빈 종이 써.
만주 담고 있네요.
종이 거기다 꽈배기 담아.
만주.
다 오셨네.
자,
아니, 멀미나. 멀미하는
멀미약 드셨어요? 아유, 우리 유튜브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잘 찍어주세요.
네, 네. <laughs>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네, 아,
옛날 생각해가지고. 그게 또 기억이가 너무.
자, <laughs> 우리 유튜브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유튜브 동영상 찍고 있어요.
아, 언니 그러지 마세요.
<laughs> 우리 유튜브, 네, 숙제하고 제가 이제 팔도를 담당하기 때문에 이걸 <laughs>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이거 유튜브. <laughs> 우리 이번에 유튜브 강의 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, 네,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. <laughs> 네. 아, 이거 막 공사하는 것도 이렇게 다 사진에 올라오고. 핫바 맛있으세요? <laughs> 동영상. <laughs>
아니, 여기도 보여. 봉지 비었다니까? 응? 여기도 보여.
맛있어 보자.
스포츠?
3분.